어디 갔다 왔어?
아니. <laughs> 그게 아니라 나 내 차 자랑하러 온 거 아니야.
아니 왜 이렇게 꾸몄어? 아 근데 누나 갑자기 아니 맞잖아.
어?
근데 신형 카니발 사서 다 자랑하러 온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 그러니까 네가 세컨 카를 탄다길래 신형 카니발 보면 좋잖아. 맞지?
그건 맞지.
야방하고 그렇게 할 거니까.
그건 맞지.
<laughs> 아니 E클도 타봤고 A는 안 물어봤는데 C클도 타봤어.
주인이잖아.
근데 E클은 조금 더.
아 이거 C클이야.
아니 이거 E클이야.
C클이야 누나. C클래스잖아.
아 그러네. C클이네.
아니 내가 봤을 때 A클이 난 거 같아. 부담 없이 그냥 딱 타기에는.
가격 차이 보셨어요?
가격 차이 한 500만밖에 안 나.
역시 와.
아니.
와 역시.
누나 기분 좋아?
기분 좋은데.
기분 왜 이렇게 좋아 보여?
아니 기분 좋은데. 기분 좋은데.
죄송합니다. 네. 아, 너무 시끄럽게 했죠.
아니, 괜찮습니다. 아무도 안 계셔가지고 어차피 저희 퇴근 시간 지나서.
주접이 너무 심하네요. 그러니까. 네, 죄송합니다. 쟤는 왜 저래 오늘.
벤츠 샀어요, 벤츠.
감사합니다, 사장님.
네, 감사합니다.
제가 오늘 또 저희 누님 한 분 데리고 왔습니다.
일단 그러면은 뭐 불러보죠. 동란님 들어와 주세요. 오, 안녕하세요. 오. 반갑습니다. 오, 자기소개 간단하게 좀 이렇게.
저는 오늘로 방송한 지 13일차 됐고요. 감동란이고요.
BJ 감동란님? 원래는 뭐 하셨어요?
아, 저는 원래 지금 중국에서 공부를 하고 있었는데.
중국이요?
근데 저 작년에 들어왔어요.
아, 작년.
아, 깜짝이야. 잠깐만, 야, 너튜브야, 손소독제 임마! 근데 뭐 운동을 하셨다는데 무슨 운동 하셨어요?
주짓수랑 기본적인 헬스랑 격투기.
격투기요?
싸움 잘하죠.
아니, 농담하는 게 아니라 내가 본 몸매 중에서 사람 몸매가 아닌 것 같아.
탑입니까, 있니?
아잉호앙님 별풍선 125개
팬 많겠다, 방송 제대로 하면은.
제가 좀 개인기나 이런 게 아직 없어요.
아, 개인기 많으신데요?
얘밖에 없잖아.
아! 방금 뭔가 파도가 왔다.
이런 말씀 드려도 돼요?
뭐?
노엔터 인터님 부분인가요?
아니, 수석 합격.
아, 맞나요,
프리 패스. 아, 혹시 근데 약간 몸매가 진짜 좋으신데 3 사이즈 같은 거 물어봐도 돼요?
가슴은 39, 허리 27, 엉덩이 40.
에이.
그러면 또 테스트해야죠.
에이, 말도 안 돼.
네, 와, 바로 나옵니다.
거짓말. 39가 어떻게 나와? 아, 저쪽 반대. 엉덩이가 너무 잠깐, 이게.
형님 뭐 감탄사 나오시는데 왜 눈이 풀리셨어요, 형님?
사이즈 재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 오해하지 마시고요.
아, 맞죠, 맞죠, 맞죠.
40, 27, 40.
이난이는 얼굴 몸매 하나 둘 셋.
몸매.
갑수는 하나 둘 셋.
몸매요, 몸매.
몸매. 오. 나도 오늘부터 바뀌었어. 몸매로.
몸매로.
나 원래 얼굴이었거든?
네.
나 오늘부터 바꿀게 몸매로.
몸매가 낫죠.
아니 근데 저희 엄마가 해주신 명언이 있는데 세상에 남자 스펙 안 본다는 여자랑 여자 가슴 싫다는 남자한테는 입안에 거지 부렁이 가득한 사람이라고 500원도 빌려주지 말라 그랬어.
와, 대박이다.
나 원래 얼굴이었거든? 나 요가복으로 갈아입으시죠 남성분들도. 일단 첫 번째 팀은 인환 차차팀이고 여러분들 시작!
와, 이거 개빡세다. 잠깐만.
오!
맞아, 맞아.
내 손 잡아야 돼.
손이 안다! 오!
다!
발 조심해 이 개새끼야!
뭐해?
발 조심해!
뭐해, 이나나.
아 이건 좀.
아 이거 패스?
아, 왜 패스야? 할 수 있어. 앉아! 앉아!
이렇게 해가지고.
잠깐만! 나와 이거! 이도찬! 이도찬!
인정, 인정, 오케이.
잠깐만, 왜 거기가 튀어나왔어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잠깐만. 빨리 하시죠. 빨리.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해.
야, 너 들 수 있어?
아, 들 수 있어, 들 수 있어.
오!
인정, 인정, 인정.
와!
와, 대박.
근데 저한테 좀 제가 탈만한 차는 뭐예요? 저한테 추천해줄 만한. 720 맥라렌. 이게 아마 벌크업이 타는 차 윗단계 맞죠? 720.
아, 그렇죠.
그러니까 맥라렌 끝판왕 아닌가요? 이거 혹시 문 한번 열어봐도 돼요?
네, 열어보세요.
어떻게 하는 거예요? 아 맞아. 이거는 이거 맞아. 이렇게 열려요. 10간지.
네.
와, 이게 이렇게까지 되네요. 이렇게.
네, 맞아요.
이게 진짜 끝이거든요, 형들. 이건 그냥 이게 신차가는 얼마예요?
신차가는 보통 4억 후반 정도.
와, 4억 후반. 이게 가격이
이게 2억 9천.
2억 9천이면 뭐 뚜껑 열리는 게 가장 최우선적이긴 한데 진짜 이쁘죠, 형들. 아, 무슨 시동을 걸어, 형들. 시동 한번 걸으면 3만 원 올라가. 보기만 하세요.
시동은 걸어드릴 수 있어요.
정말요?
오신 김에 한번 걸어.
전 맥라렌.
맥라렌.
네. 아, 이거 문 여는 거 봐봐, 형들. 와, 저 맛이거든요.
한번 직접 앉아서 시동 한번 걸어보시죠.
브레이크 밟고 이거예요?
빨간색 버튼. 네, 꾹 한번 눌러주세요. 주인이 아닌가 보다.
아, <laughs> 아니, 이거 안 돼요. 한번 해주시면 안 돼요?
<laughs> 네, 제가.
아니요, 내가 해봤어. 근데 안 돼.
<laughs>
우와. 근데 진짜 괜찮다. 다음에 아벤타도르? 이건 알아요, 어떻게 하는지. 우와.
잔잔해지면 엑셀링을 한번 해볼게요.
밟아요?
예.
오, 뭐야? 호랑이 왔다 갔네. 와, 이거 진짜 지린다. 아니, 어때? 근데 잘 어울려요, 여러분? 어때요?
일단 헤어졌어요, 여러분들. 헤어진 거 맞고, 예, 이별을 한 게 맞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요즘은 또 트러블도 좀 많았고, 연락도 막 그렇게 서로가 잘 안 한 것도 맞고, 그 당시에는 서로 감정이 좀 격했었는데 지금은 뭐 잘 이렇게 마무리 지은 상태고, 일단 그동안 응원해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기대에 못 미쳤지만 일단 죄송하고, 그 별이도 좀 응원 좀 많이 해주세요. 별이도 많이 힘들 텐데 별이 응원도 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고, 비난이나 이런 추측성 발언들은 최대한 좀 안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나 이런 모습 보여드려서 죄송합니다, 여러분. 죄송하고 오늘만 이런 모습 보여드리고 내일부터는 정상적인 방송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일단 도아 좋은데? 아니 그런 거 말고 도아랑 이렇게까지 친해진 거 아니었으면은 한 번쯤 생각해봤을 것 같아. 여자로서 진짜로. 어차피 진짜 괜찮다니까. 애교 있지 뭐 착하지.
아, 나 근데 진짜 이렇게 오빠들이 되게 날 예뻐해줘 진짜. 오빠들 보면 나 진짜 친정 기분이야. 도아는 진짜 예쁜 애야. 예쁜 착하고 좋은 애야. 막 이렇게 막 말하거든.
아, BJ로서 어떤 남자 만났으면 좋겠어? BJ 남 BJ가 있다면.
우리 셋만 아니면 돼.
어, 진짜 그거 맞아.
영민이 포함.
어, 인정. 아니, 오빠들은 내가 어떤 사람이랑 결혼했으면 좋겠어. 어떤 사람? 딱 만났어.
너만 바라보는 해바라기.
진짜 그냥 아예 시골 촌놈에 여자 한 번도 안 만나봤고 한눈 응?
그 정도는 안 돼.
한눈 절대 팔면 안 되고 친구들이랑 친구들이랑 노는 것도 안 줘야 되고 약간 그런 완전 진짜 너만 너 없으면 죽는 남자.
절대 안 가면 안 되고.
친구들랑 노는 건 되는데 클럽은 절대 no야.
왜?
애인이 있는데 클럽을 가는 건 내 생각으로선 죄야.
<laughs>
나는 오빠들이 진짜 좋은 여자 만나서 결혼했으면 좋겠어.
그러면 도아가 생각할 때 준규는 어떤 BJ? 그러니까 BJ로서도 해줘봐.
솔직히 서아 언니 같은 사람 좀 만났으면 좋겠어. 서아 언니 같은 사람.
도아님이랑 뜨뜨님이랑 어울리.
뜨뜨 같은 경우도 진짜 괜찮지. 완전 게임만 하고 잘생겼는데 집에만 있잖아. 근데 그런 잘생긴 남자가 집에만 있어도 도아는 못 믿어.
아니야, 그건 진짜 아닌 건 뭔지 알아?
아, 진짜로.
오빠 하나 말할까?
뜨뜨는 건들지 마라.
내 옛날 남자친구를 이 오빠가 알아요.
응, 알지.
내 옛날 남자친구를 이 오빠가 아는데 그 사람이 그 사람이
오! 오, 좋네, 좋아.
아, 이거에 대해서 해명 좀 할게요, 여러분들. 아, 저 뒤진다, 진짜로. 너였네. 와, 이거 얘들아, 이거 볼래 한번? 와, 사람을 이렇게 줄여놔도 어떻게 이렇게 줄여놓을 수가 있냐? 어? 아, 이건 아니잖아, 이 개새끼들아. 이건 아니잖아.
야, 이거는 진짜 아니잖아요, 여러분들. 사람을 어떻게 이렇게만, 사람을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미안하지도 않아? 응? 제가 아무리 싫고 나를 까내리고 싶은 건 이해하겠는데 이거는 진짜 아니지. 어? 야! 동영상 왔어! 나를 실제로 찍은 사람인데 이거 논란 종결되겠다. 잠깐만요. 사진은 이따가 잠깐 인터뷰 한번 해주세요. 인터뷰. 오늘 다 이쁘시네. 아니, 뭐만 하면은 코트빨, 뭐만 하면은 신발빨, 뭐만 하면 뭐 어떡하라고요, 저보고 여러분들. 지금 실시간 라이브 방송인 거 알지, 얘들아? 내가 뒤에 서볼게. 양말 벗어 이러는데 양말 안 신었습니다, 여러분들. 됐어? 아니 무슨 캠 각도예요, 여러분들. 캠이 지금 일직선으로 찍고 있는데 뒤꿈치 필러라고 얘기하시는데 좀 적당히들 하시고요. 봐봐, 나 맨발이야. 아니 무슨 이렇게까지 했는데. 줄자 기다려봐. 줄자로 재볼게. 머리 딱 한 다음에 키 딱 해봐. 나 선 그어봐, 줄로. 아, 잠깐만, 타임. 응. 형들 진짜 솔직하게 말한다, 얘들아. 150cm짜리거든요, 여러분들. 잠시만요. 여기가 150이야. 23cm. 150에 23cm 추가 몇이야?
안 쳐다봤어요.
방송에 좀 안 나가게 해주세요.
예?
방송에 안 나가게 해주세요.
아, 안 찍었어요, 전혀. 예, 걱정하지 마세요.
왜 자꾸 보고 오는데? 아, 진행을 하자고.
네? 지네만 사처먹는다고요?
저는 왜 안 사주세요?
네?
저는 왜 안 사줘요? 저 10,000원만 주면 안 돼요? 저 10,000원 안 줄 거야? 저 옛날에 저 여기다 별풍선 100개 쌌는데.
아, 왜 그러세요?
환급해주세요.
환급이요?
네, 환불. 빨리요. 저 주세요, 10,000원. 저 집 가게.
아, 10,000원이 없는데 어떻게 줘요? <clears throat>
그럼 지갑 좀, 이거 어떻게 샀어요? 누가 샀어요, 이거?
제가요.
카드.
카드?
현금이 없어요, 현금이.
제 돈이에요, 제 돈.
저 그럼 카드 빌려주시면 안 돼요?
카드를 빌려달라. 뭐 하시려고?
네, 카드 빌려주고 다음에 제가 줄게요.
뭐 하실래?
내일 바로 여기 와서.
내일?
내일 와서 10,000원 줄게요.
야, 이거 10,000원 좀 뽑아라, 제발.
아니.
편의점 가서. 아, 여기 10,000원 드릴 테니까 이제 오지 마세요.
네.
아시죠?
저 이제 절대 안 올게요. 아, 저 왔으면 좋겠어요. 안 왔으면 좋겠어요. 저기 확실히 얘기해서요. 저 이제 마음 정리하고 갑니다.
니 꼴린들 하세요.
그건 뭐예요?
오지 말라고요.
아, 그 말 뜻이에요?
안녕하세요. 왜 오세요? 가시라니까.
네? 저 따라다니는데 심심해서.
따라다닌다고요?
네. 아, 왜 일어나요? 갑자기 여기 앉아있지? 아, 지금 집 갈 거예요? 집 가서 잘 거예요?
예.
그럼요. 야, 뛰어! 뛰어, 이나나, 빨리! 와, 끝까지 쫓아오네. 저분 누구냐면은 한 4개월 전에 계속 나 야방할 때 쫓아다닌 다음에 쪽지로 막 뭐 죽이겠다, 뭐 하겠다, 뭐 칼로 찔른다 막 이랬던 분이거든? 근데 오늘 또 와가지고 저러는 거야. 저런 사람이 뭐 화를 낸다고 되겠냐? 어? 뭐라 한다고 되겠냐?
오늘은 어디 술집을 갈 거냐면 여러분들 JN 제이슨. 와! 몇 살이에요?
25살이요.
부산 사람이에요?
아, 잘생겼어.
아니 오늘 본 사람 중에 제일 예쁜 것 같은데?
감사합니다.
몸매가 왜 이렇게 좋아요? 요가 강사예요?
아니요.
그러면
직장인. 오빠랑 술 먹고 싶대요.
누가? 숨 쳐줘. 우리가 너무 지저분해서. 잘 지냈어, 정영아?
네.
뭐하고 지냈어?
계속 일했어요. 수영하고. 요즘 뭐 했어요?
나? 나 뭐 그냥 오빠 찾았어.
응, 찾은 거 봤어요.
아 그래? 정영아 오늘은 끝나고 뭐해? 커피 마시자.
이거 너무 깨끗하다.
아, 새 차지, 새 차.
잘 어울리네, 진짜.
그치?
깜짝이야. 오빠 월클.
왜? 아, 왜?
월클 같아, 지금.
아, 맞아?
어.
나랑은 술 언제 먹을 거야?
아, 술?
어.
다음엔 친해지면 먹지 뭐.
오, 진짜?
응. 근데 오빠 술 마시면 영진이 되잖아.
<laughs> 어? 여기 앉을까? 동네가 좀 괜찮네.
조용하고 괜찮네.
어.
다음에 이렇게 이사 와.
어? 그럴까? 진짜 맛있다. 뭐, 어?
왜?
아, 아니. 약간 먹는 거야?
아, 네, 뭐 넘어가줘야 되나 말했는데. <laughs> 그거 알아요? 훤히 다 보이는 거?
너 그럼 마지막 연애 언제야?
아, 그렇게 오래 안 됐어.
아, 그래? 한 2, 3년은 연애 안 한 느낌이다.
되게 막 자유로워 보여?
그러니까 오랫동안 연애 안 한 그런 느낌이다. 아, 왜 자꾸 그렇게 설레게 쳐다보냐고.
다 먹었는데 갈까?
아, 벌써 가. 아, 이런 것도 얘들아 그거지.
응.
밀당이지, 이런 것도. 아, 근데 오늘 널 보고 느낀 게 뭔지 알아? 정복하고 싶어. 너란 여자. 뒤에서 공사 칠게, 얘들아. 방송 없는 데서.
이번 알려주나?
아!
맞다. 이쁘다. 츄정아 여기 늦게 왔어. 진짜 너무한 거 아니냐고.
안녕하세요.
나 서핑 갈 거고 서핑 한 번도 안 타봤지?
안 타봤어요.
가서 우리 배우면 되는 거야, 알았지?
완전 많이 넘어질 것 같은데?
조심해야 된대. 근데 서핑이 많이 다친대.
무섭다. 많이 다칠만 하네.
조심해야 돼, 알았지?
와, 진짜 멋있다. 힙업이 엄청나네.
나 엉덩이 존나 커.
느껴졌어.
너 먼저 타. 떨리세요?
아, 너무 떨려요.
다치지 않게 조심. <laughs> 저예요? 아, 어려워, 어려워. 아, 어렵다, 이거. 너 다시 보기로 봐봐. 너 어떻게 탔는지. 아둥, 바둥, 아둥, 바둥. 내가 왜? 난 존나 잘 탔잖아.